네. 아니 진짜 한 장면 한 장면 너무 명장면이고 봐도 보기만 해도 생기가 확확 돌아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YOONA 씨, 우리가 이거 보고 있는데 여러분 아세요? 칼이 슥 들어왔어요.
칼이 이걸 다 감싸주는 칼이 쓱 들어왔어요.
아니 근데 이 칼은 사실 굉장히 위험한 칼이거든요, 진짜로.
근데 이건 진짜 쓰는 칼인데 식칼인데 이걸 연습할 때도 이렇게 여기를 테이핑해가지고 이걸로 연습을 했어요.
진짜 칼. 네. 네. 아, 원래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네, 네. 원래 이 칼도 난타를 하시는 분들께 칼 돌리는 걸 연습을 배웠어요.
아, 네.
근데 정말 여러 가지 동작을 보여주셨는데 자신 있는 동작은 하나 정도밖에 <laughs> 없고 한두 개 정도는 이제 가까스로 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근데 이렇게 감아서 연습을 하고 뭐였죠? 뭔가 소품으로 만들어진 가벼운 장난감 같은 그런 칼은 또 무게중심이 달라서 이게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현장에서는 막 요리하는 척 하다가도 쓱 돌리고 막 하는 걸 할 때는 이제 진짜 썰기도 해야 되고 그 중간중간 갑자기 칼도 돌려야 되니까 이걸 막아놓기가 좀 애매한 거예요.
애매하죠.
그래서 돌릴 씬이 아닌데 그냥 제가 하다가 그냥 돌리고 막 이런 적도 있었거든요.
아, 근데 큰일 나면 어떡해요?
예, 옆에서 그래서 숙소분들이 이거 소품 칼인 줄 알았다고 위험하게 왜 그렇게 하냐고 막 이러셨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도 한두 번 이렇게 좀 끼 좀 부려볼까 하다가 한두 번 베인 적도 있긴 한데 <laughs> 네, 이게
하다 보니까. 아니 그럼 그거 가지고 나오신 김에 여기서 칼을 잠깐 한번 요거를 어떤 그 아까 보니까 난타에서 배운 분들에게 한 것 정도는 제가 자신 있는 게 있었다라고 지금 말씀하셨으니까 한번 돌려봐 주시면 지금도 약간 자, 한번 네.
네. 얼마 만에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실패할 수도 있어요.
아, 우리 제작진 너무 춤춰줘가지고 고맙습니다 정말. 와, 자, 여러분 지금 대령 선수 연지영의 칼을 보시겠습니다.
노래. 하다가 이렇게
오!
이런 경우, 네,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해서 뭐 돌린다.
<laughs>
근데 이렇게 딱 잡으면 안 되니까 또 이렇게 해서 해서 주고 이렇게 돌려서도 하는데 이건 칼이 너무 큽니다 지금. 네.
아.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건 맨날 이러고 다녔어요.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와, 와, 대단합니다.
네.
얼마나 연습을 하셨을까.
네.
와.
뭔가 이렇게도 활용이
오, 아니 지금 사실 저 화면에는 안에 밑에 칼에 고리도 달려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근데 지금 여기 고리도 없는데 그냥 하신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기는 이제 고리를 잡고 더 막 휘황찬란하게 하다가 쭈르륵 하는 것도 있었고, 저건 진짜 칼 돌리는 건 거의 다 제가 만든 거여가지고.
네. 네. 그죠? 저 그거 궁금했어요. 이거 있잖아요. 요거 액션씬. 이런 거는 사실 그 액션 스쿨에서 안 정해주는 그 포인트거든요.
맞아요. 굉장히 더 어렵고 막 휘황찬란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감독님께서는 굉장히 동작이 컸으면 좋겠고 뭔가 위협을 줬으면 좋겠고 막 이런 걸 원하셨는데 제가 하는 거에 한계가 있기도 하고 또 연습을 하는 그 동작들 플러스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너무 칼만 휘두르니까 셰프로서 칼을 잘 휘두른다는 느낌이 안 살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건 그냥 칼 잡으면 무서울 게 없는 게 나는 항상 요리를 하는 사람이어서 그런 건데 라는 걸 하다 보니까 이제 나 요리하면서 칼 잡은 사람이다라는 걸 <laughs> 표현하기 위해 슉슉슉슉슉 칼질을 한다라는 그런 거를 제가 했더니 딱 거기를 써주시더라고요, 감독님이. 네.
저는 사실 그 많은 액션 스쿨에서 액션씬들을 봐왔는데요. 중간에 저렇게 개인기 들어가는 액션씬 처음으로 보면서 저건 분명 YOONA 씨가 만들어낸 장면이다.
맞아요.
이렇게 제가 맞았네요. 역시 이 YOONA 씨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액션씬 함께 만나봤고 사실 그.
네.